우리가 365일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를 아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공부할 때가 있고 열심히 일할 때가 있고 열매를 거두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를 못 맞추면 좋은 인생을 살기가 어렵습니다. 교회에서도 무슨 중요한 결정을 하면 그때 그 때를 맞춰서 함께 협력하고 동참하는 게 좋은 믿음의 교회입니다. 지난주 설교 때 제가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한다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잘 관리해야 된다고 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나쁜 생각을 좋은 생각으로 바꿔주는 장소입니다. 미움, 시기, 질투, 원망, 불평, 좌절, 낙심들이 이런 나쁜 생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기쁨, 감사, 소망, 인내, 나눔 이런 좋은 생각으로 바꿔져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자극들을 그대로 다 수용해버리고 그걸 따라가 버리면 우리의 몸과 마음은 망가지게 됩니다. 그런 생각들을 십자가로 가져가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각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잠언 4장 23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뭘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요? 마음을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우리의 믿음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의 미래, 10년 후, 20년 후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 사람이 무엇을 믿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현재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미래에 이루어질 거에 대한 기대를 말합니다. 믿음은 현재 이루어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욕심과 믿음은 좀 다릅니다. 욕심은 자기가 바라는 거지만 믿음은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그를 신뢰하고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 우리는 욕심만 많아요. 약속을 붙잡는 게 아니라 자기 원하는 건 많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하고 믿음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념하는 예배입니다. 부활에 대해서 교회에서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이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교회를 다니고는 싶은데 하나님의 천지창조 첫 번째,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 이것 좀 이야기 안 했으면 좋겠다. 왜 그럴까요? 무슨 말이냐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는 다 빼고 사람들이 이해가 되는 이야기만 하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천지창조와 예수님의 부활 두 가지를 빼버리면 더 이상 기독교는 아닙니다. 천지창조와 부활은 기독교의 매우 핵심이고 근간을 말합니다. 이 두 가지를 믿지 않으면 뭐예요? 불신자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이 천지창조와 부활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우리들에게만, 이 시대에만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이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 부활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발 교회에서 예수님이 다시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부활 좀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35절 말씀 보시면 누가 묻기를, 누가 묻는다는 의심 많은 사람이 묻는다는 겁니다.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 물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부터 발생한 문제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그리고 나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하게 되니까 보고가 누구에게 들어갔냐면 성전의 대제사장들과 그 당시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결정하냐면 도둑 맞았다고 예수님 시체를 소문을 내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1절에 15절 말씀 보시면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들에게 들리면 우리가 곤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시체가 사라지게 되니까, 살아나시니까 그 지켰던 군인들에게 대제사장들과 종교지도자 뭐라 하냐면 돈을 많이 주고 나서는 야, 도둑 맞았다고 소문을 내라 해서 소문을 내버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데 대한 반대 이론이 두 가지 큰 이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절설, 두 번째는 도난설입니다. 기절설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딱 달렸는데 너무 큰 충격이 오니까 예수님이 그 순간 기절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기절했는데 이 시체가 아니에요. 그 몸을 서늘한 동굴 묘지에 뉘어놨더니 이게 정신이 깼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살아났다. 이게 기절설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살펴봤듯이 예수님 주변에 있던 두 강도는 다리 무릎을 뼈를 꺾어가지고 죽은 것을 확인했고 예수님 옆구리에 창으로 찔러서 물과 피가 쏟아졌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옆구리란 예수님의 심장 부위를 말합니다. 심장을 창으로 찔러서 물과 피가 쏟아졌는데 기절했다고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그러긴 어렵습니다. 두 번째 도난설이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걸 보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정신을 차리고 야, 우리가 힘을 합쳐서 예수님 시체를 훔쳐내자 해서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동굴 무덤에 가서 예수님 시체를 훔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용감한 사람이 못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감했다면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다 도망쳤을까요?
두 번째는 그 당시 로마의 군병은 전 세계 최정예 부대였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지키고 있는 무덤을 오합지졸 같은 제자들이 그 뚫고 들어가서 시체를 훔친다는 것은 더더욱이나 말이 안 됩니다. 세 번째가 결정적인 증거인데, 만약 제자들이 성공적으로 시체를 훔쳤습니다. 그리고 소문을 냈어요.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소문을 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훔친 걸 가지고 평생을 복음을 전하고 자기가 그 거짓말 친 것에 목숨으로 순교로 헌신할 사람이 있을까요? 거짓말을 위해서 제자들은 다 순교해서 죽었습니다. 거짓말을 위해서 순교해 죽을 사람이 있을까요? 진실이 아니면 그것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사람은 없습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 설이 있지만 이것은 부활에 대해서 끊임없이 반대하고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자연 세계의 일들을 통해서 죽은 후에 부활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36절에 39절 말씀을 보면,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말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말이 어렵습니다. 한국말인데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봐볼게요. 쉬운 성경 쉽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여러분이 뿌리는 씨는 씨앗을 말합니다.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뿌리는 것은 다 자란 몸, 완전한 형체가 아니라 밀이든지 그 밖에 다른 곡식이든지 단지 그 씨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획대로 뿌린 것에 몸을 주시며 씨앗 하나하나에 각각 알맞는 몸을 주십니다. 모든 육체가 똑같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육체가 있고 동물의 육체가 있으며 새의 육체가 있고 물고기의 육체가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씨를 땅에 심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싹이 자라려면 먼저 뭐가 돼야 돼요? 씨가 죽어야 합니다. 씨가 죽으면서 싹이 났고 이게 줄기가 성장한 다음에 나중에 열매가 맺힙니다. 열매가 맺히면 본 형체를 알게 됩니다. 제가 정읍에서 다음 주에 우리가 야외별 정읍에서 씨 형태로 심는 게 있어요. 그 배추, 무, 고추, 알타리 이런 것들을 씨로 심습니다. 근데 씨를 보면 전혀 구분이 안 돼요. 여러분 잘 안 보시면 모르는데 실제로 씨를 보면 이게 알타리인지 이게 무인지 이게 배추인지 이게 고추인지 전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다 동그랗게 작은 것일 뿐이에요. 근데 이걸 심고 나면 이게 썩습니다. 그러면 이게 싹이 나고 줄기가 돼요. 아, 그러면 이게 내가 뭘 심었구나 대충 생각합니다. 나중에 열매를 맺게 되면 아, 이게 정확하게 내가 뭘 심었는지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부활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 부활을 설명할 때 우리의 육체, 우리의 살아가는 육체가 뭐냐면 씨앗입니다. 우리 씨앗이 뭐다고요? 우리 땅에 살아가는 몸의 육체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 육체가 죽게 되면, 죽게 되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육체 안에 생명이 있으면, 예수 생명이 있으면, 영생이 있으면 다시 살아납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에 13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육체는 씨앗이라겠어요. 육체는 씨앗인데 우리가 다시 육체의 씨앗이 죽으면 싹이 나고 성장하여 나중 열매 맺는 건 이것은 부활의 몸입니다. 부활의 몸. 지금의 육체의 몸과 부활의 몸 중에 어느 게 더 영광스러울까요? 예, 씨를 심을 때는 초라합니다. 근데 씨를 심고 나면 나중에 열매 맺을 때 되면 엄청 영광스러워요. 우리의 부활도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의 육체의 몸은 초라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부활의 몸체는 지금의 육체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러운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 몸만 늘어요? 병만 늘어요. 몸은 점점점 아파지고 후패해져 갑니다. 이 땅이 전부라면 소망이 없어요. 하지만 성경은 부활의 영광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면 누에고치 애벌레 있잖아요. 애벌레가 어느 날 실을 몸에 칭칭 감습니다. 실을 칭칭 감더니 누에고치가 돼요. 누에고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죽은 것 같아요. 생명 형상이 없습니다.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이 안에서 뭐가 나와요? 멋진 날개를 가지고 하늘을 날아오르는 나비가 돼서 나옵니다. 애벌레와 나비 중에 어느 게 더 영광스럽습니까? 나비가 영광스럽죠. 이게 부활의 몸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42절에 44절까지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은 씨앗이라겠어요. 이 씨앗은 약하고 욕되고 보잘것없지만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한 우리의 몸은 영광스러운데 그게 우리가 지금 생각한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러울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한 번도 죽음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기만 합니다. 하지만 죽음이 끝인 사람에게는 죽음이 두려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생명이 안에 있고 부활의 약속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죽음 이후의 삶은 또 다른 새로운 기대가 되는 삶이라는 겁니다. 말씀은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삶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부활의 놀라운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물어봐요. 부활하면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면 지금 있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육체 이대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까? 그럼 절망입니다. 저는 심장도 안 좋은데 <laughs> 절망이에요. 전혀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의 육체와 모습이 아닌 새로운 영광스러운 몸으로 태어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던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이 부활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예입니다. 7형제가 있었습니다. 7형제가 큰형이 어떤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아이를 못 낳고 죽어버렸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형사취수라는 법이 있었어요. 형이 아이를 못 낳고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가 또 결혼했습니다. 근데 또 죽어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7형제가 아이를 낳지 못하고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 부활했을 때 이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부활이 틀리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질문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어요. 마태복음 22장 29절에 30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할 때에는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 능력도 모르고 부활했을 때 어떤 상황인지를 모르니까 너희가 오해한다는, 왜 그 오해가 생기냐면 지금 있는 몸과 지금 있는 상태로 부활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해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근본적인 의미는 뭐냐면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천사와 같을 것이라는 의미를 해석하면 이런 겁니다. 천국에 갔을 때는 지금 현재 우리가 느끼고 있는 욕구와 체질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는 걸 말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친밀한 관계를 이루잖아요. 하지만 부활하게 되면 사람들끼리 친밀한 관계를 이루는 것은 없습니다. 천사와 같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루는 관계 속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결혼 안 한다니까 여기 소망이 되는 사람도 있고 절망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예. 하지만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오해하는 이유는 뭐예요? 부활할 때의 당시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지금 있는 모습으로 똑같이 부활한다고 생각하니까 수많은 오해가 발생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천국을 이해하고 부활을 이해할 때 정말 그 이해하는 건 너무 일부분이에요.
지금 알고 있는 것으로 전체를 인지 알고 판단하려고 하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오해가 생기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부활할 때 지금 현재 우리의 몸이 아니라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바뀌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것을 로마서 8장 18절이 이야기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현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부활의 놀라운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좀 더 적용을 해보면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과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과 어떤 차이가 있을 것인가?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이야기했죠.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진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 미래가 달라집니다. 야곱 예를 들어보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아내 라헬을 얻기 위해서 14년 동안 일을 해줍니다. 근데 14년 동안 아내 한 명만 얻은 게 아니라 아내를 4명을 얻어요. 그리고 아내 4명이 줄줄이 아이를 낳으면서 아들도 많이 낳습니다. 아내도 4명이고 자녀도 많은데 문제가 뭐냐면 돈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14년 동안 무료로 아내를 위해서, 라헬을 위해서 일을 해줬기 때문에 가장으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외삼촌 라반과 이제 월급, 급여를 받고 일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먼저 야곱이 제안합니다. 외삼촌의 양떼 중에서 알록달록, 이게 점박이 이런 것들은 다 먼저 빼서 가져가십시오. 정상적인 양과 염소가 있으면 이 양과 염소 중에서 태어난 새끼가 알록달록한 것은 야곱 내가 갖고 정상적인 것은 다 외삼촌이 가지세요. 알록달록한 것이 제 겁니다. 일단 외삼촌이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해요? 야, 이런 어리석은 놈 있나. 정상적인 애들 안에서 돌연변이가 나타나는 것은 거의 어렵기 때문에 너는 거의 못 받겠다. 아무런 월급도 못 받겠다고 생각하면서 좋다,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이야기했습니다. 야곱이 양과 소떼를 데리고 멀리 갔어요. 멀리 간 다음에 임신한 양과 염소가 있으면 물가로 데려갑니다. 근데 물가로 데려가는데 물 마시게 하기 전에 그 앞에 나뭇가지를 세웁니다. 어떤 나무냐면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가지를 껍질을 벗겨요. 그래서 이 껍질을 벗겨갖고 앞에 세워놓으면 물속에 알록달록하는 것이 색깔이 왔다 갔다 합니다. 나무가 움직이면서. 거기 데려다 놓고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딱 쳐다봐요. 이놈들 물 잘 마시나 보자. 그리고 기도합니다. 마음속으로 알록달록이만 임신해라. 그런데 이걸 바라봄이라고 하는 바라봄의 법칙인데, 근다고 해서 임신했던 것들이 알록달록이로 바뀔까요? 우리 방법으로는 안 바뀝니다. 근데 야곱은 그렇게 해놓고 알록달록이로 바뀌라고 계속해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진짜 알록달록이로 다 바뀌었어요. 그걸 창세기 30장 43절이 말합니다.
이에 그 사람 야곱입니다. 야곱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자기 마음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은 욕심과 다르다겠습니다. 뭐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겠어요? 약속이 있어야 한다겠어요. 약속이. 그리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알록달록이 많이 생겼다니까요. 인간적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저는 이걸 읽으면서 제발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좀 있기를 원합니다. 번창하여, 내 마음에 감동이 돼요. 좀 번창을 좀 했으면 좋겠다. 목사님 힘듭니다. 이게 아니라 목사님 이번에 대박이 났습니다. 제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약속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야곱에게 어떤 약속이 있었냐면, 야곱이 베델에서 노숙할 때 꿈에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8장 14절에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번성의 축복에 대한 언약이 있었습니다. 야곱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번성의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이 있었고, 야곱은 그 약속을 붙들고 알록달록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간절히 바라보고 기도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약속을 주실 때도 동일하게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 15절 말씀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면 그 약속을 바라보고 그 바라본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간절히 기도할 때 성취가 되어집니다. 믿음은 아직 성취된 건 아니에요. 아직 우리 약속이 있습니다. 약속은 어음과 똑같은 겁니다. 아직 돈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언젠가 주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것이 내 안에 믿음이 되어서 간절히 바라볼 때 그것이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큰 배에 선장을 했던 사람이 오랫동안 선장을 했는데 먼 바다에 나갔다가 풍랑으로 난파되어 죽고 말았습니다. 그 선장의 아내에게는 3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큰 아들이 찾아와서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어머니, 저도 아버지처럼 배의 선원이 되겠습니다. 어머니가 알았다 그랬는데 큰 아들이 배를 타고 멀리 나갔다가 아들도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둘째 아들도 선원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어머니에게 차마 말 못하고 몰래 배를 타고 먼바다에 나갔는데 또 죽어버렸습니다. 어머니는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얼마 후에 막내 아들이 오더니 저도 아버지 형들처럼 선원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너는 절대 안 된다. 근데 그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어쩔 수 없이 목사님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상담을 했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이 바다에서 죽었는데 막내 아들까지 배를 탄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집에 한번 가봅시다 하고 심방 오기로 해서 심방을 오셨습니다. 심방 왔는데 거실 중앙 딱 벽에 사진이 한 장 걸려 있었는데 그 사진은 너무나 아름다운 바다 배경에 배 위에서 마도로스의 안경을 쓴, 멋진 안경을 쓴, 그다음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던 남편의 사진이었습니다. 목사님이 이야기했어요. 저 사진을 치우면 좋겠습니다. 아들들이 자꾸 저 사진을 보니까 뭐예요? 바다에 나가고 싶어하는 겁니다. 바다가 아닌 아름다운 산이나 들에서 행복하게 일하는 모습을 그림이나 사진으로 붙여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그 사진을 치우고 들이나 산에 있는 그림을 걸어놨습니다. 그랬더니 막내 아들 와서 따지는 겁니다. 왜 아버지 사진을 없애버렸습니까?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 사진은 내 아버지기도 하지만 먼저는 내 남편이다. 한참 후에 아들이 찾아와서 더 이상 배를 타지 않겠습니다 하고 어머니에게 말하더랍니다. 무슨 의미예요? 사람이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집니다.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달라집니다. 요즘은 다이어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유지어트라고 합니다. 유지어트. 유지어트는 뭐냐면 미국 TV 프로그램에서, 다이어트 프로그램에서 많이 살 뺀 사람들을 5년 후에 추적 검사를 해봤대요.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많이 살 뺐는데 5년 후에 봤더니 불과 5%만 살이 빠져 있고 나머지는 다 원래로 다 돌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을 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뺀 체중을 유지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유지어트라고 하면 유지어트. 어쩌면 신앙의 원리가 그렇게 똑같은지, 은혜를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그 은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많은 성도들 은혜 좀 받고 나면 교만해져서 이전 상태보다 더 안 좋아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바라봄의 법칙이 중요합니다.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천국을 바라봐야 합니다. 매일처럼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바라봐야 합니다. 내 주변의 환경을 좋게 조성해야 합니다. 불이 활활 타고 있습니다. 손을 집어넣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손이 안 타게 해주세요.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손을 빼라 하면 손을 빼라. 손을 빼라고 이야기하시지 손을 넣어놓고 보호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 어리석다는 겁니다. 건강이 안 좋아지셨으면 변화하셔야 합니다. <laughs> 먹는 거 끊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서 건강해지기를, 이게 불 속에, 그럼 내가 불 속에 손 놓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내 인생에서 좋지 않은 결과를 맺어가는 것이 많이 있다면 그것을 결단하시고 변화시켜야 합니다. 내가 뭘 바라보는지가 내 미래가 됩니다. 맨날 먹방만 보시면 어떻게 돼요? <laughs> 예, 심장이 나빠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못하는 이유는 자꾸 우리가 한쪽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한쪽 눈으로는 세상을, 하나님을 보고 한쪽 눈으로 세상을 봅니다. 이걸 뭐예요? 영적 사팔뜨기 신앙입니다. 눈이 딴 쪽을 봐요. 어디로 갈지를 모르겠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은 영광스러운 겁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러운 겁니다. 영광이 있지만, 부활의 영광이 있지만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예수 생명이 그 안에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영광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 우리가 믿는 것이 우리의 미래가 됩니다. 우리의 눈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자녀들을 정말 믿음의 사람, 하나의 축복의 사람을 만들기 원하면 아이들이 보는 것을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믿음으로 살라고 이야기하면서 집에 가시면 세상적인 것에 집중시킨다면 애들이 헷갈립니다. 뭐가 진실인지 잘 모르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통하여 천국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